할렐루야. 6월 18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자기를 죽이려는 모략이 담긴 어인이 찍힌 문서를 보고도, 그 조서를 보고도 죽을 각오를 하고 자기가 평소에 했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여호와 앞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던 내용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생령의 인턴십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능력이 되도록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작년에 우리가 1년 내내 받았던 다니엘서의 핵심이 뭐냐? 뜻을 정한 결론 인생입니다. 복음을 받으면 결국 결론이 나오죠. 그러면 일반 사람들처럼 그냥 먹고 사는 서론 인생이 아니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것, 그게 목적이 되는 본론 인생이 아닌, 정말로 우리 인생의 처음과 끝이 되고 시작과 나중이 되는, 정말로 우리 인생의 본질이 되고 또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시고자 할 절대 창조주의 계획을 이루는 결론 인생의 답이 나와야 되는 거죠. 구원받고 성령으로 인도를 받으면 논리적으로 교리적으로 구원받은 그런 수준이 아닌, 정말로 성령의 인치심으로 진짜 구원받으면 성령이 하신 일에 우리가 눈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이 진짜 구원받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택하신 하나님이 하실 일, 그걸 보고 미션이라고 합니다. 미션을 찾게 됩니다. 그때 뭐라고 어떻게 됩니까? 빌립보서 1장 2절 20절에 그렇게 얘기했죠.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길 원하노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뜻을 정한 결론 인생의 생을 걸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생령의 비밀, 걸작으로 창조된 하나님 백성들의 인턴십. 성령은 여기에 뜻을 정하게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첫째는 절대성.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의 절대성이죠. 그 비밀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로 내가 재창조된 나, 그걸 보고 정체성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를 왜 불렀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면 그게 바로 미션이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절대계획, 이 미션에 붙잡히게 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왜 애굽으로 보냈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포로로 잡혀가게 했는가?
포로로 해방되고 노예에서 해방되는 거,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이게 이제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 이 미션을 붙잡게 되죠. 이 미션에 붙잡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서밋이 되게 합니다. 노예로 팔렸던, 포로로 잡혀갔던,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던 상관없습니다. 또 이 모세 같은 사람은 살인자가 돼서 지명수배 받은 그런 사람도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모세를 그렇게 하신 광야로 나오게 하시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을 치게 하시고 애굽의 그 왕궁에서 40년 자라게 하신 그 하나님의 절대계획, 왜 그렇게 하셨냐? 이 하나님의 계획의 미션을 발견하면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이 하실 일에 으뜸이 되도록, 서밋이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십니다. 그 방법이 애굽 출애굽시키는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그 방법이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그 방법이 다리오 왕국의 바벨론의 총리가 되게 하시는, 이 총무가 되게 하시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도록 서밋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절대계획, 오직 유일성의 해답 앞에서 그 답을 내버리면 뜻을 정한 결론 인생 앞에 흑암이 꺾이는 것입니다. 당연한 부흥은 사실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니까 요한 3서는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요한 3서 2절이라고 얘기해야 되죠. 요한 3서 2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영원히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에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죠. 한마디로 해서 오직 유일성의 해답이 무엇이냐? 영원히 잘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영원히 잘 되는 하나님의 계획과 이 축복, 절대 하나님의 목적, 이 비밀을 깨닫고 그 비밀에 붙잡히는 것. 이게 바로 인턴십입니다. 이 축복을 붙잡게 되면 하나님은 재창조 역사를 25시 하나님의 능력은 당연히 나타나는 거죠. 그걸 보고 부흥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서밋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요셉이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네. 또 요셉이 다니엘이 그 총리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은 쓰셨다, 그 말이 아니고, 하나님은 서밋에 진짜 영적이 영원히 잘 되는, 순서가 바뀌면 안 되죠. 영원히 잘 되는 이 해답, 오직 유일성의 해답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뭐가 되게 하죠? 서밋이 되게 하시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는, 왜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 없이 서밋이 되는 걸 보고 네피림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복음 안에서 복음을 위하여 복음에 의하여 서밋이 되는 거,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죠. 여러분, 그러니까 다른 방법 아닌 하나님의 성령의 인턴십이, 생령의 인턴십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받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언약을 붙잡는 것입니다. 복음의 해답난 서밋, 생령의 인턴십 된 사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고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는 요 비밀의 증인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재창조 은혜를 정말로 생령의 걸작으로 재창조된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존심이 되고 자부심이 되고 그 비밀의 성도의 자긍심, 요거 회복함으로 모든 현장에서 제2의 요셉, 제2의 다니엘 같은 여러분 쓰임받고 현장을 정복하는 능력자로 참 부흥을 이루는 주역 되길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부름받은 여러분, 부흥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참 믿음 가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귀한 자를 축복하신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일주일간 완전 승리하도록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